아마 여러분들 가운데 찬양대 찬양하는 동안에 시계 보시면서 이야 벌써 오십 분이 됐네, 이거 우야문 좋노, 이거 목사님 언제 설교 끝날래나, 예배 오늘 참 늦게 가겠다, 이런 생각하신 분들 계실지 몰라요. 믿음대로 되는 겁니다. 뭐 근데 저도 센스가 있으니까 아, 그렇게 느려지거나 이렇게 길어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그래도 어떤 교회는 목사님이 보통 한 시간 한 시간만 설교하기 때문에 늘 의자에 앉아서 설교하신다는데 저는 그런 적 한 번도 없어요. 조금 길면 삼십오 분. 네. 오늘은 원고가 넉 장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도 한 삼십 분 정도는 갈 텐데 최대한 제가 줄여보려고 합니다. 우리가 살아온 지난 날들을 돌아보면요, 아 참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런 생각 참 많은데, 교회도 그렇고 인생도 그렇고 이렇게 부부생활도 그렇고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이었다, 하나님의 은혜였다, 이런 생각 참 많이 들잖아요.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보면 차별금지법, 동성애, 결혼 합법화, 또 낙태 합법화 하는 이런 것들이 지금 중학교, 고등학교 교육과정 개정 지시 안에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보면서 얼마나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은지 몰라요. 종교적인 편향이 얼마나 심한가 하면 이슬람에 대해서는 십팔 쪽을 할애하고 불교에 대해서는 육 쪽을 할애하는데 기독교에 대해서는 이 쪽밖에는 할애를 안 해놨어요. 어느 한 교과서에 실린 내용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조선 땅에 복음이 들어오고 선교사들이 들어오면서 이 나라의 근대화가 이루어지고 학교가 세워지고 병원이 세워지고 여성들의 인권이 존중되기 시작하면서 이 나라가 살기 좋은 나라가 되었는데, 사실은 교회를 잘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내용들을 잘 몰라요. 그래서 기독교에 대한 이 설명을 이쪽에 해당되는 분량으로 설명이 났다는 것은 정말 너무 한쪽으로 치우친 잘못된 선택이죠. 어느 중학생 교과서에는 또 남녀의 성기라든지 성관계 사진으로 도배를 해놓고, 중학교 역사 이 어느 출판사 책에는 독립운동에서 기독교를 완전히 제거해 버렸고, 또 어느 출판사에서 나온 책은 마르크스 사상 교육을 수록을 해 놓았고, 또 고등학교 사회문제 탐구에서는 동성애 퀴어 축제를 미화시키고, 중학교 사회 이에서 어느 출판사 교과서에는 강제로 동성애 찬성을 강요하고 있기도 하고, 교육부에서, 교육부에서 차별금지법, 동성결혼, 낙태 등을 합법화하는 학생들, 합법화하는 이 내용들을 학생들에게 세뇌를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부모들이 모르고 기성세대들이 모르는 가운데 만들어지는 중학생들 교과서, 고등학생들 교과서에 이런 내용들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차별금지법도 아이들은 판단 못하고 제목만 보고 차별을 금지하다는데 뭐 나쁜가, 이런 생각 가질 수 있고, 또 동성애나 동성 결혼도 뭐 각자의 어떤 기호지 이런 생각들을 가지면서 깊이 생각하지 못하고 선생님들의 어떤 가르침에 그대로 이제 따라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아이들도 무너지고 가정도 무너지는 것은 눈에 불보듯 뻔한 일인데 성도들이 이런 걸 막아야 되는 거죠. 성도들은 기도하면서 다음 세대를 살리는 일뿐만 아니라 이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일을 위해서 우리가 힘을 써야 되고, 기독교 방송국들은 방송을 통해서 혹은 티비 채널을 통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방송을 하면서 이 나라와 민족이 망하는 길로 가지 않도록 부단히 자기들의 해야 될 일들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단강을 건너서 약속의 땅, 젖과 꿀이 그 꿀이 흐르는 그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면서 삼십일 개 성읍을 정복해 들어갔는데, 이제 그 기간이 보통 칠 년이 걸렸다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그 이후의 시간이 얼마나 흘렀는지는 모르는데 아직도 얻을 땅은 많이 남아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내용을 보면 이제 얻을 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 땅을 아홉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기업으로 분배해 줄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십삼 장 팔 절 말씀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모세가 살아있을 때 정복했던 헤스본 왕 시혼의 땅과 바산 왕 옥의 땅을 이제 르우벤 지파, 갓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사람들에게 기업으로 분배해 준 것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십사 장부터 여호수아 이십사 장까지는 각 지파에게 중요한 지파부터 땅을 기업으로 분배하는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장, 십오 장에는 유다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분배받는 장면을 소개하고 있고, 요셉의 두 아들이었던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가 땅을 기업으로 받는 내용에 대해서 또 설명하고 있고, 그 뒤에 여러 지파들에 대한 이야기를 쭉 하고 이십삼 장, 이십사 장에 들어가면 여호수아의 노년, 죽음에 대한 이야기까지를 다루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말씀도 보면 땅 지명 이름들이 쭉 기록되어 있고 족속 이름들이 기록되어 있고 이런 것을 보면서 지루하게 느낄 수 있는데, 이것이 중요하지 않다면 성경에 절대 기록되지 않았을 거예요. 이 내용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싶은 내용이 있는 거예요. 그 가운데 하나는요, 우리는 늙기 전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 절 말씀을 보세요. 여호수아는 나이 많아 늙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너는 나이가 많아 늙었고 얻을 땅은 매우 많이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는 전방에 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에 들어갈 때까지 늘 전방에 서서 전쟁도 치르고 일을 해왔는데, 이제 약속의 땅을 건너서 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 들어가는 기간이 칠 년이 걸렸다고 했는데, 오늘 이 일 절 말씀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칠 년 전쟁이 끝난 뒤에 여호수아의 모습을 그대로 표현하고 있는지, 아니면 전쟁이 칠 년 동안 치러지고 나서 그 기간이 얼마 동안 시간이 더 흐른 다음에 십삼 장 일 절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지 알 길이 없어요. 여호수아는 백십 세에 세상을 떠나게 되는데 십삼 장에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라고 표현하는 이 표현이 여호수아의 나이가 언제인지 정확히 알 수 없어요. 분명한 것은 백 세 이전이었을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를 수종들면서 모세 곁에서 늘 섬겨왔던 그때가 여호수아가 청년이라고 했거든요. 사실 그 청년의 나이가 이십 대로 생각해야 되는지 삼십 대로 생각해야 되는지 정확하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여호수아가 나이 많아 늙었다고 표현하는 이 표현은 적어도 여호수아의 나이가 백 세 이전이 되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는 모세가 가졌던 힘과 정력을 가지고 있지 못했습니다. 모세는 나이가 백이십 세 될 때까지 시력이 흐리지 않았고 기력이 쇠하지 않을 정도로 건강했었는데 여호수아는 모세만큼은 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어요. 너는 나이 많아 늙었다. 여러분, 나이가 많고 늙으신 어르신들에게 자신들의 모습을 그대로 알려주시는 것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나이가 많아 늙어가면서 이제는 노후를 생각하면서 주님 만날 그날을 기대하면서 죽음을 잘 준비하는 것도 연세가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마지막에 가면 아이고 오래 살아서 뭐해, 죽어야 돼, 이런 거짓말을 너무 잘하십니다. 나이가 많아서 늙으면 이제는 여러분들의 부모님들에게 예수님 만날 준비를 이제 하셔야 돼요. 여러분 말하셔야 됩니다. 부모님에게 암이 찾아오면 자식들이 쉬쉬할 필요가 없어요. 이야기를 해서 죽음을 준비해서 천국에 입성할 준비를 남은 기간 동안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분명히 말씀하세요. 너 나이 많아 늙었어. 그런데 아직도 얻을 땅은 많이 남아있다. 여호수아에게 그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여호수아에게 그가 나이 많아 늙었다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 땅을 각 지파들에게 기업으로 분배하는 일을 해야 된다. 이게 네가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해야 될 일이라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찬송가 삼백삼십삼 찬양하다 보면 우리 오늘도 부르게 될 찬양인데, 어두운 밤 쉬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이런 찬양을 우리가 부릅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누구에게나 속히 오게 돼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모든 사람이 다 자연스럽게 늙어서 자연 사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가운데 경험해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어느 날 갑자기 배가 아픈 거예요. 아! 그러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뭐예요? 이거 암 아닌가 이런 생각한다고요. 정말 암일 수도 있고요. 일할 수 없는 밤이 정말 갑작스럽게 올 수 있어요. 다 나이 많아 늙어서 자연 사는 것 아니지 않습니까? 젊은 사람에게도 죽음은 차례는 순서가 없는 거예요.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거예요. 누구에게든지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런 사실들을 놓치지 않으셔야 돼요. 여러 나이 드신 분들 가운데는 오래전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를 보신 분들이 참 많을 겁니다. 천구백십이 년에 이천 명이 넘는 승객을 태우는 거대한 배입니다. 사월 십사일 날 빙산을 만나서 좌초를 하는데, 그날에 그 배에 승선했던 분들이 영국에서 미국으로 가는 배인데 북대서양에서 빙산을 만나 이제 좌초하고 물속에 잠기게 되는데 이천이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타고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천오백 명이 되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요. 칠백 명 되는 사람들이 가까스로 목숨을 건지게 되었습니다. 그 타이타닉이라는 영화의 가장 명, 명장면으로 꼽는다고 한다면 젊은 사람들은 대부분 다 주인공 외웠는데 생각이 안 나. 디카프리오. 여주인공하고 남주인공하고 이렇게 배 머리에 이렇게 탁 올라서 양손 팍 벌리는, 음, 젊었을 때는, 나이 좀 젊었을 때는 그것도 보기 참 좋았어요. 많은 사람들은 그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아요. 근데 제가 그 영화를 보면서 명장면으로 남아있는 것은 제가 이 설교 때문에 또 한 번 그 뒷부분을 보기도 했는데, 그 배가 좌초돼서 한쪽에서는 남자들이 아이들과 부녀자들을 구명정으로 옮기는 작업을 하는데도 배는 여전히 조금씩 조금씩 기울어 가잖아요. 근데 그 배에서 연주하는 악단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배가 점점점 기울어 가니까 연주하던 사람들도 그 자리를 떠나서 살려고 목숨을 건지려고 도망을 치는데 한 사람이 바이올리니스트가 남아서 마지막까지 연주를 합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그 찬양을 연주하는데 그 자리를 떠났던 단원들이 다시 돌아와서 함께 자리에 앉아서 몸은 기울어지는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그 찬양을 연주하면서 그들 모두가 다 바닷속으로 수장돼 버리고 맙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 정말 힘써서 해야 될 일이 뭔가? 우리는 우리의 해야 될 일은 죽음의 순간까지도 해야 되는 것이고, 믿음으로 달려가는 이 선한 싸움의 싸움도 우리는 죽음의 순간까지 해야 되는 것이고, 죽음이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기 전에 우리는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더 많은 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여호수아에게 뭐라 그래요? 얻을 땅이 많이 남아있다 그래요. 삼십일 개 성읍을 정복해서 그 땅에 정착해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 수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더 많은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이 절 말씀부터 육 절 말씀까지 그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 가운데 이 절 말씀을 주목해 보세요. 블레셋 사람들의 모든 지역, 삼 절 말씀에는 블레셋 오 대 도시, 아스글론, 가드 이런 족속들에 대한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 남쪽에서는 애굽 경계선부터 저 북쪽 레바논까지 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기를 원하시는 땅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땅 다 정복 못합니다. 사사시대도 그렇고 사울왕 시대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독하게 괴롭혔던 민족이 누굽니까? 블레셋 민족이에요. 하나님은 그 땅 이미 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근데 정복 못해요. 사울 시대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곤혹스럽게 만들었던 골, 이제 블레셋 장수가 골리앗 아닙니까? 그 골리앗이 가드 출신이에요. 삼 절 말씀에 하나님이 가드 땅을 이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셨어요. 근데 정복을 못해요. 거기에서 누가 출생하는가 하면 골리앗이 나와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더 많은 땅을 주기를 원하셨어요. 그런데 그것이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육 절 말씀에 보면 내가 그들을 쫓아내겠다고 말씀하세요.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쫓아내겠다. 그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공짜로 거저먹게 해주겠다는 말씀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믿음을 가지고 반응하면서 정복해 들어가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 땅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시겠다는 거죠. 그 땅에 살고 있는 족속들을 쫓아버리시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니 너희는 나를 신뢰하고 나를 믿으면서 그 땅을 정복해 들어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보는 것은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한 번도 하나님이 주신 땅을 제대로 정복해 본 적이 없어요. 그나마 다윗 때 와서, 그때부터 삼백오십 년이나 지난 다윗 때 와서 가까스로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들을 한번 점령해보는 맛을 보지만 곧바로 또 빼앗겨버리고 맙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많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성경의 약속들을 붙잡고 살지 못하는 거예요. 성경의 약속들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해서 내어주시니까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지 아니하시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신다고요. 빌립보 사 장 십구 절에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신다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들은 너무너무 많아요. 그런데 이것을 다 누리는 사람이 없어요. 왜냐하면 믿음도 안 따라주고 기도도 하지 않고 그 약속이 다 내게서 이루어질 것을 기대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시고 더 많은 것들을 누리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을 높이기를 원하는데 못해요. 누리지를 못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정복해야 될 것들이 참 많아요. 정말 해야 될 것은 기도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나이 많아 늙으신 어르신들을 보니까요, 기도하는 것도 귀찮아하세요. 그리고 기도하는 것도 잊어버리셔. 잊어버리셔. 제 아버님이 목사님이셨는데 원치 않는 치매가 찾아오면서 기도하는 걸 잊어버리셨어요. 도대체 믿어지질 않는 거예요.
근데 우리 교회 어르신들을 보더라도 기도하는 걸 잊어버려요. 여러분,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사랑하는 여러 어르신 성도들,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기도 회복하셔야 합니다. 죽음도 준비하시고 기도도 회복하시고 잊어버리지 말고 새벽을 깨워서 움직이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아서 병날 텐데 새벽기도 나오다가 쓰러지면 그것도 할 말이 있잖아요. 다 그렇게 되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절대로 그렇게 되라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렇지만 기도 회복해야 돼. 손주들이 할머니에게 기대하는 게 뭐예요? 용돈 달라고? 아니요. 할머니 우리 위해서 기도하는 줄로 생각하는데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 성도들은 정복할 것들이 많습니다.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정복할 것들. 정말 우리들이 먼저 할 것은 언어부터 바뀌어야 돼요. 이거 우리 정복해야 돼요. 거짓말, 부정한 말, 더러운 말, 입 밖에 성도로서 담을 수 없는 그런 말들, 이거 정복해 들어가야 돼요. 소금으로 고르게 함 같은 은혜로운 말, 따뜻한 말, 덕을 세우는 말, 이런 말들 하셔야 돼요. 성품 정복해 들어가야 돼요. 거칠고 어쩔 수 없어, 난 타고난 성품이라. 하나님의 영으로 지배를 받으면 다 고쳐져요. 성품이 안 바뀐다고요? 누가 그래요? 다 바뀌어요. 바뀌니까 지금 이 정도예요. 원래부터 태어날 때부터 괜찮은 사람으로 태어난 줄 알고 있는 모양이지 예수 믿어서 바뀐 거예요. 다 바뀌어요. 성품도 정복해가요. 그리스도를 닮는 성품이 되어야 되는 거죠. 얼굴만 봐도 은혜롭고 얼굴만 봐도 밝고 얼굴 모습도 바뀌어야 돼요. 늘 수심이 가득한 그런 모습이 아닌 평화로운 모습으로. 그리고 우리가 정복해야 될 땅은 정말 불신 가족들, 불신 친구들, 불신 이웃들, 지구촌의 미전도 종족 다 우리가 기도해야 될 곳이고 선교사 보내야 될 곳이고 물질로 후원해야 될 곳들이고 이거 다 우리가 정복해야 될 곳들인 거예요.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우리는 정말 우리 모두에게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믿음의 경주를 완주해야 합니다. 가나안 정복 칠 년에 다 완성된 것 아니에요. 서른한 개 성읍만 그냥 뺏은 거지. 서른한 개 성읍을 정복했다 하더라도요, 완전히 정복한 거 아니에요. 그들 가운데 여전히 많은 그 지역 지역 사람들이 항거하고 굴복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이 절부터 육 절까지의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신 이 내용이요, 백 년 내에 정복되는 거 아니에요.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통스럽게 만들어요. 정복하지 못하니까. 오랜 시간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때에 원하는 방법으로 원하는 내용으로 즉각적으로 응답되는 것 아니에요. 하나님이 약속의 땅을 주시겠다고 아브라함에게서부터 약속하셨는데 수백 년이 지난 뒤에 그 땅을 정복해 들어가는데도 이 땅을 정복하는데 칠 년 걸린 거 아니에요. 그것은 서른한 개 성읍만 정복하는데 칠 년이지 하나님이 주신 땅 제대로 다 정복을 못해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의 은혜와 섭리 속에 진행된다 하더라도 우리가 주님을 닮아가는 일에 많은 시간이 필요하고 많은 에너지도 필요하고 어느 한순간에 이루어지는 법 없습니다. 그래서 성도들이 신앙생활할 때 절대적으로 필요한 게 뭔가 하면 믿음으로 인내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모둠으로, 모두가 믿음으로 인내하셔야 합니다. 아휴, 저 사람 왜 저렇게 안 변하는지 몰라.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 말하는 그 사람도 예전에는 그랬어요. 내가 어떤 사람 보고 야, 정말 지독하게 안 변한다 그랬거든. 근데 어느 순간에 그 사람이 다른 사람 보고 똑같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사람 많이 변했어요. 많이 변했어. 시간 지나면 변해요. 안 변할 수가 없어. 말씀이 들어가고 하나님의 영이 그 속에서 역사하는데 어떻게 안 변해요? 다 변할 수밖에 없어요. 다만 속도의 차이가 있을 뿐이죠. 우리가 그 어떤 것들을 당장 정복해 들어가지 않아도 여러분 자식들이 여러분 부모님들의 마음을 속을 상하게 만든다 하더라도 그것 때문에 포기하거나 나가라고 하면 요즘은 애들이 얼마나 좋아하는지 몰라요. 다섯 살짜리 아이들이 야단칠 때요, 절대 집 나가라는 말 하지 마세요. 그럼 가방 가지고 나간다니까요. 요즘 다섯 살 아이, 다섯 살짜리 아이들도 집을 나간대요. 그러니 그런 얘기 함부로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냥 기도하세요. 그냥 울면서 기도하세요. 눈물로 기도하세요. 그것이 여러분들이 자녀들을 정복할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얻을 것들은 무궁무진하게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들 다 얻은 사람 우리 가운데 아무도 없어요. 저도 택도 없어요. 제가 교회를 이렇게 하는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지만 이게 제 믿음의 사이즈라고 제가 스스로 생각할 때가 참 많아요. 이것이 제 능력의 사이즈라는 생각을 할 때가 많아요. 내가 기도하는 열매가 이, 이 정도고 내가 하나님 앞에 헌신한다고 헌신한 것이 이 정도라고 생각이 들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더 크게 만들고 더 큰 믿음을 가지고 더 크게 기도하고 더 많이 기도하고 하나님은 제게 그렇게 원하실 텐데 제가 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이루어 드리지를 못하는 거죠. 성도들의 삶은 자기의 신앙과 자기의 기도 수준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많은 것들을 주기를 원하세요. 더 많은 것들을 누리기를 원하세요.
저는 여러분들이 일할 수 없는 밤이 오기 전에, 나이 많아 늙어서 이제는 걷는 것조차 힘든 순간이 오기 이전에 하나님의 내게 주기를 원하시는 것을 내가 붙잡고 기도하면서 그것을 내게 주신 것으로 만드시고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도록 하십시다. 결단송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